Like Nastya. 난 길을 잃었어. 괜찮아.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. 우선 어른을 찾고 그가 집에 가는 길을 찾도록 도와줄 거야.
응? 놀자.
안 돼. 아니야. 맞아, 맞아. 경찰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도록 도와줄 거야. 안녕하세요.
안녕.
길을 잃었어요. 아빠를 찾아주세요.
가자. 앉아주세요.
우리 아빠 이름은 유리예요.
알겠어요. 찾으겠습니다. 오! 헤헤헤헤. 찾았습니다. 오! <laughs> 안녕.
어? 누구예요?
이름은 유리예요.
아니에요. 우리 아빠가 아니에요.
오케이. <laughs> 닭. 오! 야, 너! <laughs> 나랑 같이 와. 와, 와. 오케이. 여기 네 아빠 유리입니다. 오, Hi.
우리 아빠가 아니에요.
후. 바이바이. 봐, 이 사람은 네 아빠야. 에? 너 이름은 뭐니? 유리.
<laughs> 아니에요. 우리 아빠가 아니에요.
후.
집 주소가 어디지? 우리 아빠는 어디 있나?
집 주소가 기억났어요.
오, 좋다.
아빠한테 배웠어요.
네 주소는 뭐예요?
5777 달콤한 거리.
가자.
여기요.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.
우와, 좋아. 검사해보자. 777 Sweet Street.
예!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좀 더 조심하세요.
친구들, 집 주소를 알고 있어? 그렇지 않다면 배워요.